자, 아이언을 구입할 때 아이언 헤드를 잘 골라야 좋은 아이언샷을 하고 또 좋은 골프를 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드렸는데요. 자, 오늘은 아이언을 고를 때 두 번째로 신경 쓰셔야 될 것 중에 하나인 아이언 샤프트에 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. 보통 이제 아이언 헤드를 이제 초보자분들은 약간 undercut 타입의 형태, 또 약간 상급자분들은 블레이드나 이 머슬 백 타입의 형태를 잘 고르셨다면 두 번째 신경 쓰셔야 될 게 바로 이 아이언의 샤프트예요. 보통 드라이버 샤프트랑 똑같이 분류를 해주는데, 보통 아이언 샤프트는 뭐 강도는 드라이버와 똑같이 있고 그램수도 워낙에 다양하게 있어요. 그라파이트에서 스틸, 무게는 두 자릿수에서 아니면 세 자릿수, 60g대에서 한 130g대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종류별로 있는데, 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아이언 샤프트를 고를 때 프로들은 굉장히 스윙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좀 강한 샤프트가 좀 딱딱한 타입의 강도도 강하고 무게도 좀 많이 나가는 이런 샤프트를 많이 고르는데, 그러한 샤프트를 보고 이제 구입을 하실 때 이런 프로들과 약간 비슷한 타입의 샤프트를 구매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이렇게 되면 샤프트가 본인의 스윙 스피드에 비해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크게 휘둘리지를 못하시죠. 스윙 자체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많은 미스샷과 또 연습할 때 또 많은 부상이 올 수밖에 없는데, 그래서 항상 제가 이제 추천드리는 샤프트의 선택은 스윙 스피드가 적고 힘이 없으신 분들은 약간 그라파이트의 형태의 샤프트를 써주시는 게 좋고, 그람수도 굉장히 다운을 시켜서 강도 자체도 좀 적게, 전체적으로 이 사양 자체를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살짝 다운 시켜주는 게 좋고, 본인의 스윙 스피드에 맞춰서 재질과 무게와 강도가 결정이 됐다면 본인에게 맞는 저항값이 얼만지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공 3개를 치게 되면 분포되는 범위가 있는데, 이게 굉장히 좁은 느낌의 최관성 모멘트가 본인에게 맞는 저항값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아이언을 고를 때 이 저항값을, 본인에게 맞는 저항값을 찾으셔야 돼요. 채마다 상이한 부분도 있고 본인에게 맞는 저항값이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 점을 먼저 찾아주시고 샤프트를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, 그냥 S를 쓴다, X를 쓴다, 60g대를 쓴다, 뭐 100g대를 쓴다, 이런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요. 요즘 이제 관성 모멘트를 측정할 수 있는 이런 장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반 샵이나 또 매장에 가셔서 본인에게 맞는 관성 모멘트를 찾으시고, 공을 한 10개 정도 쳤을 때 분포 범위가 가장 오차 범위가 적게 나오는 클럽의 관성 모멘트를 기계로 측정했을 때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 아이언의 관성 모멘트를 본인이 치고 있는 웨지부터 이제 롱아이언까지 해주신다면 더 일관된 퍼포먼스를 낼 수가 있고 일관된 결과를 만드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언 고르실 때 이 점을 꼭 점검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관성 모멘트, 저항값을 찾으셔서 그거에 맞는 샤프트를 장착하시고 연습을 해주신다면 좀 더 좋은 아이언샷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